기후변화 대응 결의안 읽으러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기후변화 포럼의 회원이신 이용우 의원님, 황보승희 의원님, 양금희 의원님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나날이 심각해지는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저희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정부의 기후변화 대응 정책을 통합적으로 점검하고 정책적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국회 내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특별대책위원회를 설치한다.
To reboot the Korean economy to tackle the existential challenge.
행동하는 녹색 국회를 보여주십시오.
한국남동발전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
한국기후변화학회는 강력하게 지지함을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바쁘시니까 최우선 입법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포럼 차원에서는
오늘 아나운서 같이 예쁘신데요?
아나운서 같이. <laughs> 읽는 거 잘 읽습니다. <laughs> 서울말을 좀 연습해야 될까 볼까요? 네. <laughs>